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토핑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이번이 첫 번째인 것 같은데 미니어처 첫 번째 시간인 것 같아요. 일단 오늘 제가 만들 거는 블루베리 토핑 만드는 건데 준비물 소개를 하자면 일단 요거 이아코 플라스틱 점토나 아니면 아무 점토나 상관없는데 저는 이아코 플라스틱 점토가 좋아서 요걸로 했고, 그리고 요거는 서클판이래. 집게, 꼭지를 표현해 줄 건데 요걸로 저는 표현을 할 거고, 이렇게 표현을 요걸로 할 겁니다. 이쑤시개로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. 초점. 네. 그리고 이건 말릴 거 여기 안에다가 넣어서 말리도록 할 거고, 저는 보라색깔 물감이 없어가지고 빨간색깔, 파란색깔을 준비를 해봤고요. 요거 두 개 섞으면 보라색깔이 된다고 해가지고 한번 준비해봤어요. 그리고 섞을 판과 섞을 것이 있어야 합니다. 그럼 영상 시작하도록 할게요. 네, 일단은 섞을 판에다가 물감을 한번 짜주도록 할게요. 안 되지? 네, 이렇게 다 짜주고 왔고 <clears throat> 이제 요거 두 개를 한번 섞어볼 건데, 아, 진짜 보라색 됐으면 좋겠다, 제발. 정말 보라색깔. 진짜 제가 원하는 색깔이 보라색깔이 진짜 나왔으면 좋겠는데. 네, 잘 섞어주도록 할게요. 이거 막 물감 섞을 때 밑에까지 다 안 섞어가지고 완전하게 다 안 될 때가 저가 몇 번 있었거든요. 네, 그러니까 여러분도 네, <laughs> 네, 잘 섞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섞은 거를 여기 한쪽으로 이렇게 채운 다음에 더 채워야 될 것 같아요. 이어코 플라스틱 점토를 조금만 소량 떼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 소량 떼주고 왔는데 소량이 아닌 것 같은 이 느낌은 뭐지? 네, 소량이 아닌 것 같네. 아, 이거 언제 다 말지? 일단은 이거를 해서 제가 붙여주도록 할게요. 그래도 진짜 완전한 보라 색깔은 아니지만 또 어느 정도의 보라 색깔은 나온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. 이제 나중에 물감 더 필요하면 어떡하지? 이거 싹싹 발라서 한 건데. 어떡하지? 네, 일단은 <clears throat> 섞어보도록 할게요.
이거 여러분 손에 묻는다고 너무 상심하지 마세요. 하지 마세요. 네, 어차피 이거 하면 어차피 손 씻을 거니까. 네, 진짜 완전 저는 완전 난장판이네요. 하하. 저 완전 진짜 내가 원하는 보라 색깔이 딱 나왔으면 좋겠는데. 네, 다 섞고 올게요. 또 이렇게 다 해주고 왔는데 약간 연보라색 같이 그렇게 돼가지고 좀 그런데 일단은 지금도 말하면 아닌 것 같은데 <laughs> 더 섞어야 되겠는데? 잠깐만요. 이거를 물감을 좀만 더 만들어주고 올게요. 이렇게 다 만들어주고 물감까지 넣었고요. 아, 진짜 약간 손에 다 묻을 것 같다. 너무 손에 많이 묻으면 <clears throat> 좀 안 좋으니까 네, 아까 말은 취소. <laughs> 잘 안 묻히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제가 이 야쿠 프리즘을 겨울에 샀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완전 딱딱해서 왔는데 지금 만져보니까 엄청나게 말랑말랑하고 손에 조금 묻네요. 아까보단 조금 진해진 것 같은데? 아, 손톱 밑에 다 끼었어. 진짜. 아, 잠깐만, 어이가 없어. 약간 어이가 없네요. 하하. 요거 보라 색깔을 더 추가를 해주도록 할게요. 아이고. 이렇게. 아, 힘들어. 다 섞고 올게요. 네, 손까지 씻고 이거 다 해주고 왔어요. 이제 몇 번 하니까 제가 원하는 색도 나오고 그러더라고요. 이거 손 씻으면 약간 이 매니큐어에 있는 건 잘 안 지워져가지고 약간 좀 그렇지만 상관없어요. 뭐. 하하. 원하는 색이 나와서 다행이에요. 화면상으로는 더 진해 보이는데 실제 요거 화면상에서 보시는 것보다는 조금 연합니다. 그 정도로 많이 뭐 진하진 않았고 그래도 보라 색깔 색상이 나오긴 해가지고 엄청 다행이에요. 안 나오면 어떡하나 되게 고민했었거든요. 네. <coughs> 이제는 제가 확대해서 보여드릴 거니까 제 손이 많이 크게 나올 수도 있어요. 그 점은 정말 양해 부탁드리고, 왜냐하면 제가 이걸 동그라미를 엄청나게 이런 식으로 작게 만들어, 이거보다 더 작게 만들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확대해서 보셔야지 잘 보일 것 같아가지고 확대를 할 겁니다. 네, 그러면 확대한 거 보시러 가실게요. 네, 이렇게 확대해주고 왔고, 예시를 보여드리기 위해 가지고 이렇게 한 개를 만들어 놨어요. 그냥 원래대로 이렇게 딱 보시면 엄청 작죠? 네. 한 요 정도 하도록 할게요. 일단 요거는 이렇게 다 만들었으면, 이거를 동글동글동글 한 번 더 말아가지고 아까 요거 말린다고 했었던데 슉 넣어주세요. 근데 여기 지금 먼지가 좀 있어가지고 먼지도 같이 묻을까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일단 넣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넣고 하나하나씩 그럼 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요거보다는 좀 더 크게 이렇게 크기별로 만들 거라서 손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크기는 제가 지금 감을 잡을 수가 없어가지고 네, 그렇습니다. 이렇게 또 말아줬고요. 네, 이렇게 한 번 더 떼서 네, 이렇게 두 개 더 만들었고 밖에 들리는 소리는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다 만들었으면 또 이제 요거를 통에 넣고 한 번 더 만들어주도록 할게요. 조금 조금씩 떼가지고 이렇게 만들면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아요. 이거 너무 큰 것 같은데? 이 정도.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속 말아줍니다. 다 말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다 만들었고요. 조금 남았는데 이거는 나중에 제가 개인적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그냥 말려주시면 됩니다. 그럼 여기서 영상 끝내도록 할게요. 안녕. 뿅.